여기에서 올라가고 있는 전체적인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육 년
그 밖에도 현대 종목분들 보시면은 현대 오토에버나 현대 위아나 현대 이쪽이 상승 있습니다.
일월의 팔 일 목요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바이오 쪽에서 지투지 바이오, 그리고 유리기판 토모큐브하고 자율주행 쪽에서 모트렉스, 이렇게 세 종목을 보도록 하죠.
위아가 자그마치 이십이 퍼센트대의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블루오션 이 퍼센트, 현대 오토에버가 이 퍼센트, 이렇게 현대차 그룹 상위 상승률 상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 후반부에 말씀을 드렸던, 추천드렸던 로킷 헬스케어, 어, 중국 존슨앤존슨, 에, 위고비, 위고그룹하고, 에, 협력을 한다네요.
현대 모빌리티가 삼 퍼센트 올라가고 현대차그룹은 아니지만은 제이티엘 만도라든지 기타 관련주를 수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보입니다. 그리고 뉴욕 네 배로 토마토 스타톤 토마토 스타톤에서
그래서 지금 로킷 헬스케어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알려드립니다.
자, 이거 로킷 헬스케어 가지고 계시면 칠 번이요.
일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출발을 했고요.
어, 일단 추천은 드렸는데, 어, 추가 강세에 칠만 원 돌파하는 거 여부 좀 확인하고요.
오늘 일단 어제 오후에 좀 흔들렸기 때문에 양봉의 기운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빨간 기운 챙겨주시는 상승세의
일단 칠만 원까지 봅니다.
있죠. 그리고 오늘 많이들 삼성전자 실적 가이던스 발표 요것만 일정을 챙겨보셔서 오늘 옵션 만기일입니다. 놓쳐서는 안 되겠죠. 올해 처음 맞이하는 옵션 만기일 수급적인 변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SK오션플랜트,
오랜만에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일 중요한 아이피오가 있거든요. 이 토모토 에이아이라고 이 오픈 에이아이의 경쟁 상대, 뭐 중국판 오픈 에이아이다 이렇게 꼽히는 종목이 오늘 데뷔전입니다.
오션플랜트가 이거 좋네요. 어, 이일공공공으로, 어, 접근.
이름 미니맥스라고 또 전 세계적으로 관심받는 에이아이 스타트업들이 홍콩 증시에서 데뷔전을 치르는 일정이 오늘 내일이니까요.
로켓 헬스케어 날라가네요.
이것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정 정리까지 했으니까요. 본장 한번 보시죠. 양쪽 지수는 동시호가 구간과 거의 유사합니다. 보합권 내에서 등락 엇갈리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유가증권 시장 영 점 삼사 퍼센트 마이너스권, 그래서 사천오백삼십사 점 사사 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닷새 만에 하락선은 맞고요. 현재 전거래일 대비로는 십육 포인트 정도의 약세권 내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장중에 사천육백 선을 잠시 넘어서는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여기서 다소 숨고르게 하는 기운이 나타나고 있죠. 이어서 코스닥입니다.
에스피 시스템즈 어제, 어, 말씀을 드렸는데 뭐 강하진 않다, 그죠?
코스닥은 경하락권 영 점 사삼 퍼센트 내림세를 보여주면서 구백오십 점 오 선 출발합니다.
링크 솔루션은 어제 상 들어간 거 아니었나?
다음으로는 선물시장인데 선물도 조정 흐름 나타납니다.
아, 이거 아닌가?
영 점 삼육 퍼센트 조정받으면서 육백육십이 점 이공 포인트 선 출발 나타내고 있습니다.
알맥이 올라오고 있고, 어, 에스피 시스템 올라오네요.
하지만 뭐 코스피도 그렇고 선물시장도 바꿔놓을 수 있을 법한 뭐 그 정도의 조정 양상이어서 많이 밀리는 건 아닙니다.
가겠네.
충분히 바뀔 수 있는 전략이고요.
어, 일이칠공공으로 접근.
이어서 선물과 동향 먼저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음, 쌍끌이 매도가 나타나고 있고요. 외국인 쪽에서 천삼백억 원, 기관 쪽에서 육백육십칠억 원 이렇게 매물출해 있습니다. 개인 쪽에서 이천억 넘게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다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쌍끌이 매도입니다. 외국인 쪽 백십이억 원, 기관 쪽 육십팔억 원 이렇게 물량 받아내고 있고요. 개인 쪽에서는 한 이백억 정도 사들입니다.
코오롱 티슈진. 어.
현물 시장은 정반대입니다. 쌍끌이 매수입니다. 오늘 현선물 수급이 완전히 반대네요. 음, 옵션 만기일이니까 같이 좀 봐주시면 좋겠고요. 현물 시장에서는 현재 외국인이 육천오백, 어, 육백오십 계약, 육백오십 계약 정도의 매수 우위, 여기에다가 기관 쪽에서는 삼백오십 계약 정도의 순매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자동차 부품인데, 폴라리스 세원.
개인 쪽에서 한 천 계약 정도 팔고 있고요. 다음은 프로그램 동향입니다.
에임드바이오 어제 샀다고 그랬죠?
프로그램은 외국인 모두 다 매물출에 있네요. 현재 거래소에서는 사천이백억 원의 프로그램 순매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량 많고요. 코스닥에서도 한 오백억 원 정도 프로그램 매도 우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 보시죠. 현재 유가증권 시장 내에서 하락 섹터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많이 밀리지는 않는데 하락 섹터의 개수가 훨씬 더 많은 상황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십이억 오늘 빠지고,
상승 섹터 별이고요. 하락 먼저 보시면은 가장 낙폭 깊은 쪽 보험, 그리고 의료정밀, 증권, 유통, 화학, 금융 순으로 약세권의 흐름을 띠고 있습니다. 대체로 일 퍼센트 안팎이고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인 섹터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상승 섹터 한번 보시죠. 자동차가 여기 있죠. 그래서 운송장비가 이 퍼센트 넘게 급등, 독주를 펼치면서 그나마 지수의 하락을 방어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뭐 자동차도 있지만 조선도 있고요.
에스케이바이오팜, 와씨, 로킷헬스 날라가네요.
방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섹터가 강세 흐름을 나타내주면서 그나마 오늘장의 균형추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빠지겠다.
운수수송도 한 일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고요. 제약바이오 괜찮습니다. 역시나 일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를 띠고 있습니다. 시간초는 삼 종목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후발이다, 그죠?
지금부터 십이 종목 봤을 때 현재 오 대 오네요.
로킷이 한 십 퍼센트 올라오면 한 사 퍼센트 올라올 거예요.
네, 상승과 하락이 절반 정도씩. 여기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동시호가 구간만큼 많이 안 밀립니다.
토모큐브가 올라오고요. 요리기판 좋은 자리
삼성전자는 십사만 원, 전거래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밀려난 수준에서 줄다리기 팽팽하게 펼쳐지고 있는 상황.
오만 오백 원.
십사만 원 중심으로 좀 펼쳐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본장 들어가니까 안 밀리네요. 지금 보합권 내에서의 줄다리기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이닉스는 오늘 포함해서 지금 십 거래일 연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을 아, 십일 거래일 만에 약간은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볼까요?
하이닉스 꾸준히 쭉 잘 뻗어왔는데 음, 칠십사만 원 선 부근에서의 주가 움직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
그리고 앞서 말씀